어, 학부모님들께 어, 안내할 예정입니다. 미리 예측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어, 안내된 어, 통제사항 잘 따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이제 어, 교육청과 협의하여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 학년 학생들에 대해서 선제적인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하기로 어, 결정하였습니다. 어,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스스로 자가격리를 꼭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인데 이후 학사 일정은 보건소 역학조사 결과와 교육청 결과에 따라서 결정되는 대로 이후한 내일 간에 학생들에게 또 학부모님께 문자 및 카톡 카톡으로 공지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이후 학사 일정에 대해서 결정된 대로 카톡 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예측하거나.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썰은 앞에 영상을 보셨겠지만 저희 학교에서 확진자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그 긴박한 상황을 <laughs> 영상으로 담아봤는데 학교에서 찍는 거에 처음이라서 를 위주로 안 찍었고 상황 위주로 찍었습니다. 덴탈 마스크를 쓰고 갔었는데 이렇게 다 이런 구십사 마스크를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끼고 일단 그 확진 터진 시기가 이 교시 때였을 거예요. 이 교시 때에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자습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저는 약간 피곤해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우리 반 몇 명 친구들을 나오라 그러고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께서 막 이렇게 이거를 쭈르륵 나눠주시더니 국악전대 연구학교라서 이중수업이 좀 많은 편이라서 저희 반에서 어떤 수업을 했었는데 그 수업을 받는 같은 친구가 확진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우리 저희 반 약간 멘붕이 왔었어요. 어, 일단은 저희 학년에서 확진이 된 게 처음이었고 주위 고양시는 확진된 게 많았는데 저희 학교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애들이 엄청 아 진짜 약간 멘붕이 왔는데 어 진짜 저도 그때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엄청 잠이 확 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우리 시험 어떡하지? 나 일 학기 중간고사도 못 봤는데 이 학기 중간고사도 못 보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지나가기도 했고 하, 난 또 에이 설마라고 <laughs> 또 자가격리를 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 밀접 접촉자 때문에 학교를 못 간 적이 있는 전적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또야? 아, 레전드다 라고 그래서 영상을 찍었던 거고 사실 바로 귀가 조치를 시켜주신 게 아니에요. 이게 귀가 조치가 되려면 그냥 교장 선생님께서 아, 그 집에 가라 그럼 가는 게 아니라 그 보건소랑 그 교육청에서 허가가 내려와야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삼, 사 교시를 선생님들 회의 다 가시니까 반장복, 반장들 불러가지고 너희가 통솔하고 기다리고 있어라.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저 반장이니까 애들 막 통솔하고 있었죠. 시험 대형으로 앉아가지고 애들끼리 붙어있게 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해서 삼, 사 교시 동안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확진이 터졌는데 급식을 다 같이 먹으면 안 되는데 급식은 먹더라고요. 그 하필 그날 연어 스테이크가 나와가지고 솔직히 안 먹으면 좀, 좀 그렇잖아요. 연어, 연어 스테이크인데. 그래가지고 사실 밥 먹어서 좋긴 했는데 일단 밥을 먹고 또 오 교시 동안 기다렸습니다. 사실 먼저 수업들이 겹친 반 친구들은 먼저 갔고, 그리고 기숙사 학-, 있는 학교여서 기숙사에서 확진이 떠서 그 기숙사 친구들도 먼저 갔어요. 기숙사 같은 방 쓰는 친구들, 그 친구들 먼저 갔고, 그래서 저희 남은 한 여섯 명만 정도 빠져서 남은 친구들 이렇게 대기 타고 있었는데 계속 회의를 하시다가 오셔가지고 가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요? 하고 너희가 놀려고 해준 게 아니다. 가서 검사를 하고 와라 오늘 안에. 알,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일 반부터 쭈르륵 차례대로 나갔죠. <laughs> 약간 초등학생들 같이 밥 먹을 때도 선생님 음절하시는 거 따라서 갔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들 같이 쭈르륵 이렇게 나갔는데 여기, 여기 못 있는다. 아, 무조건 나가라. 그래서 <laughs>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 나가게 됐고, 이제 그러면 그날 하필 또 비가 와가지고 많이 기다렸죠, 부모님을. 그래서 엄마 차 타고 예, 그 보건소에 갔어요. 보건소에 갔는데 저희 학교 학생들도 이 학년 학생들도 하고 기숙사 있는 사람들도 하고, 그리고 옆에 학교 좀 멀, 좀 멀긴 한데 좀 근처에 있는 학교들도 확진이 떠서 그 보건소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기다렸죠. 기다리고 이제 어느 학교 출신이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쓰고, 저는 두 번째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때 여기, 여기 띄워놓을 테니까 여기 잠깐 그 브이로그 봐주세요. 그 첫 번째 때 안 아팠어요. 그 해주신 분이 그냥 이렇게 하고 해줬는데, 해주셨는데 진짜 안 아팠거든요. 근데 제가 딱 들어가니까 남성, 남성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프냐라고, 이렇게 아프다는 단어가 들어서 네 라고 했는데, 아, 애들, 애들 사이에서 내가, 그러니까 그분이 아프게 한다는 소문이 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그런 소문 못 들어봤다고, 아니, 어, 그런 소문, 어, 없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일단 마스크 벗어라 입을 이렇게 하고 코를 딱 쑤셨는데 그 소문의 이유를 아, 알게 됐어요. <laughs> 진짜 그 저번에 했던 거랑 엄청 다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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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요. 처음엔 아, 으 하고 했는데 여기 끝까지 들어가서 되게 피가 나는 냄새가 났고 약간 철분 냄새, 그리고 목에 자꾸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코랑 입이랑 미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장난 아니구나. 진짜 아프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집에 왔죠. 집에 와서 아, 솔직히 그 정신에 막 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할 수 있었는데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렇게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날인데 다행히도 저희 반 친구들은 어, 다 음성이 떠가지고 저희 반 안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직 학사 일정이 바뀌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저는 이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